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사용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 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시면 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텐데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노라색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 모두 클릭해서 Verify 버튼 눌러 주시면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애플 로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라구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또나 플레이스토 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은 익스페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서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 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해서컨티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8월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레지던시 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고요. 오픈번호는 포털 사이트의 주소 검색해서 나 누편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이나 이디 카드 눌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눌러주시고요 테이크 픽처 위드 품 선택한 다음에 컨티뉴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주시면 해 되는데 KY 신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어센트캐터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브 버튼 눌러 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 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을 눌러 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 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 주시고 서브밋 눌러 주시면 모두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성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의 디포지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네트워크에 TRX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전 어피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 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이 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붙여놓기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 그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글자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커져다 대서 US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체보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팝업이 나오면 From s 스 o t 에서 To USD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맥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텐데요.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뷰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우측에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보도록 할게요. 금색창에 블린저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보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럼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리미 지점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랑우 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인데 이 청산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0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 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을 해주시고 컴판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리미 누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포지션 종료하는 법까지 알려드렸고요 그러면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해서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거래를 시작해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석번 거래를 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추범부에 언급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